여러분, 추수감사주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보내셨어요? 11월 22일입니다. 이제 11월에도 마지막으로 접어들고 있고 우리에게 또 한 달의 시간이 주어졌죠. 추수감사주일을 뒤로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조금씩 그렇게 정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추수감사 주일, With Together 주일을 잘 보낼 수 있게 하시고 코로나19의 팬데믹이지만 현장 예배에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 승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29장 18절부터 25절입니다. 욥기 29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욥이 이야기합니다. 시점은 아마도 과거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과거일까? 바로 그가 고난당하기 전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의인이라고 소개했을 때 그때의 자기의 모습을 회상하고 있는 오늘의 본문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 나는 이러이런 사람이었다. 이런 이런 행동과 이런 이런 명예와 이런 이런 삶의 방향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다 라고 그렇게 밝히는 본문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성경을 바라봐야 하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의 관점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그건 바로 구속의 관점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욥을 배우지만 욥의 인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배우죠. 욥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과 하나님의 인간들을 향하신 뜻을 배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점 욥의 과거, 아주 의로웠던 그의 명예로웠던 시절을 공부하지만 우리가 그 욥을 닮아가야 되겠다, 욥처럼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이, 이런 일련의 욥의 과거가 우리에게는 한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하게 한다는 걸 우리는 지금 꼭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는 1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내 인생 아무 고난 없이 그렇게 평탄하게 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어쩌면 욥은 당시에 자신이 살았던 삶을 상당히 만족했을 것 같고 감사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경의 저자는 욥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부터 욥의 내면을 설명하는 이 과정 속에 우리가 재미있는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는 건, 그는 19절에 나는 내 뿌리가 물로 뻗어나갔다라고 설명하죠. 20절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칭찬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19절, 20절 말씀은 어떤 의미로 보이십니까? 그는 아주 힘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에너지와 활력이 넘쳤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일로 모든 행동을 다 이루어낸 사람이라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와 목적을 배울 때에 우리는 그가 하나님이시며 모든 영광과 명예를 취하시기에 합당한데 그 모든 명예와 영광을 뒤로하고 포기하시고 죽기 위해, 실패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그렇게 배우죠. 여러분, 욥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가 예수를 기억해야 하는 건, 예수는 그의 힘과 능력이 한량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신적인 권위는 우리에게 높임 받기에 합당하죠.
그래서 욥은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21절부터 내가 나의 무리, 즉 공동체, 내 주변에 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존재였는지. 그는 21절에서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절대적인 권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말할 때 모든 무리는 내 말을 청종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22절이죠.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다라고 되게 아름다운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욥의 지혜가 공동체의 지침이 되었다는 겁니다. 욥이 한마디를 하면 그 이야기가 다 실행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건, 그래, 욥은 완벽한 사람이었구나, 욥은 절대적인 사람이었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욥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지혜와 공동체의 지침이며 나의 삶이 기준이 되고 있느냐를 돌이켜 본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저에게, 또 저는 여러분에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고 저의 삶 속에 스며들고 있습니까? 그들은 욥의 말을 비를 기다리듯 기다렸다고 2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고대 사회의 팔레스타인의 비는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점령한 후에 가장 기뻐했던 게 뭐예요? 그들이 정착해서 풍족한 삶을 이루기 위해 유목의 삶을 버리고 농작물을 수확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농작물을 수확하는 것을 주관하는 신, 바알 신을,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그만큼 이들의 농작물을 수확하기 위해 필요한 절대적인 조건 뭘까요? 비예요. 물이에요. 이들은 비를 기다리듯 욥의 말을 기다렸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적인 존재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욥의 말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의 상태를 좀 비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존재여서 이 말씀이 선포되는 이 영상과 같은 시간, 주일 담임 목사님의 말씀, 혹 부목사님들의 여러 가지 설교의 시간, 하다못해 유튜브로 들리는 여러 설교의 홍수 속에 우리가 얼마나 절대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하고 있는지를 말이죠.
좋은 말씀, 내 삶의 지침이 되는 말씀은 성경과 설교의 본질이 아닙니다. 성경과 설교의 본질은 좋은 말씀이 아니라 나의 삶을 절대적으로 바꿔놓은 주인 되신 말씀이란 사실입니다. 그들에게 비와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존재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한번 신앙적인 고백으로 신앙의 재부팅, 재생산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은혜는 우리에게 늘 그런 존재여야 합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가져다 쓰는 존재가 아니고요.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불러서 나의 도움을 구합니다라고 요청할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를 바꿔놓으시는 가장 명예로우시고 가장 절대적이시며 가장 의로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도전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절대적이로구나, 내 인생의 주권되는 말씀이로구나, 그걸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에게 무한한 능력이 됩니다. 주님, 이 고백들이 우리에게 영적인 허언이 아니라 실제적인 동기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우리의 삶을 주권으로 인도하는 주의 말씀과 은혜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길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동행하시되 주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예수의 제자의 삶이 되겠노라 말씀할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승리하시며 이 말씀의 실제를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